계량 필러, 계량기, 핫포일 실링 기계 및 캡핑 기계가 있는 자동 비스킷 포장 생산 라인 시스템. 모든 종류의 과립 및 고체 재료에 적합한 자동 sheet head 계량 충전 기계. 자동 당기는 병 기계는 인건비를 절약하고 효율성을 향상시킵니다. 자동 회전 충전 장비는 정밀도가 높으며 국내에서 잘 알려진 초소형 조합을 갖추고 있습니다. 무게가 요구 사항을 충족하지 않으면 계량기를 확인하여 다른 콘센트로 보내 자격률을 크게 높이고 낭비를 방지합니다. 우수한 호일 밀봉 성능과 함께 분당 속도 삼십오 병의 double head hot foil 투명 필름. 자동 캡핑 기계 캡핑 휠은 위아래로 조정할 수 있으며 높이가 다른 병에 적합하며 조정하기 쉽습니다. 캔 수집기는 한 번에 많은 수의 캔을 수용할 수 있습니다. 포장 라인의 컨베이어 벨트에 자동으로 분류됩니다. 그것은 음식을 위한 이상적인 생산 라인입니다.